<laughs>
어디 오신 거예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은하캠핑입니다. 오늘 여기 어, 소이작도, 소이작도, 대이작도 그런가 봐. 여기는 소이작도. 되게 조용하다. 소이작도 작다고 <laughs> 만만하게 봐서는 안 됩니다. <laughs> 여기저기 구경하다 보니까 벌써 이렇게 해가 넘어간 듯 어둑어둑해지고 어, 빨리 이 좋은 자리를 찾아서 텐트를 치고 오늘 캠핑을 또 해봐야겠습니다. 여기 자리 좋네. 여기 자리 좋네. 오늘 밤은 여기서 지내고, 아, 좋다. <laughs> 어, 이거 봐. 지금 내 한눈에 앞에 딱 이렇게 바다가, 바다를 품은 명당 자리네, 여기. 어? 이렇게 골 사이에 있으니까 바람도 막아주고, 아, 완전 view 끝내준다. 여기다가, 여기서 텐트 치자.
자, 여기 저의 비박지를 지금 명당을 찾아서, 와, 이게 명당은 명당이네. 그래서 아, 간단하게 좀 요리를 하려고 제가 음식을 준비를 했는데 뭐 그렇게 크게 뭐 많이 준비하진 않고, 음, 그리고 이 산에서 어, 불 피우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비화식으로, 어, 이게 되게 신기해. 아, 비화식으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여기 안에 보면 히팅팩 이게 있어요. 뜯어서 채로 그냥 안에 넣고, 자, 물을 한 컵 분량을 이렇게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스텐 또 올리고 요령이 생겼습니다. 미리 좀 물에 풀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물에 이렇게 넣고
나도 몰라요. 어떻게 생긴지.
죽처럼 됐어요. 사골 우거지. 아, 어우, 걸쭉하게 음, 잘 됐다. 내일 얼굴 많이 부으려나? 내일 눈 안 떠지려나? 많이 부었죠? 나 많이 부었지? 어떡해? <laughs> 음, 좋다. 아침에 해 뜨는 거 이렇게 쫙 보려고 그랬는데 그래도 해 대신 이렇게 또 빗소리 들으면서 아, 이 바다를 보고 있고. <laughs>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짜잔.
선배님!
여러분, 오늘 저희가 중대 발표를 하겠습니다.
저는 준비됐습니다.
준비됐어?
네.
나도 그동안 준비 많이 했거든.
음, 구독자님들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어떻게 말해야 되나? 어디서부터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
우리 연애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에이.
<laughs> 저희 오늘부터 일 일차, 오늘부터 일 일차 시작합니다.
그동안 준비 많이 했어.
음, 우리의 모든 것을 보여줄 준비가 됐지.
사람들이 깜짝 놀랄걸?
깜짝 놀라겠지.
그치?
불륜 아니에요?
<laughs> 우리 오늘부터 일 일.
<laughs> 일 일
응, 약속.
장가.
자, 잠깐?
<laughs>
<laughs> 잠깐 빼야 돼. 좋다.
음, 좋다.
너 말이야.
나도 너 말인데. <laughs> 아유, 음.
음, 음악 좀 깔아주세요.